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의 감정은 하루에도 여러 번 달라집니다. 이러한 사람의 감정이 우리를 하늘로 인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정과 상관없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변함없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흔들리고 바뀌는 우리의 감정을 의지하지 않고 말씀을 의지할 수 있도록 아침 예배를 통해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에 대해서 살펴볼 때 순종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정은 안전한 안내자가 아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을 말하면서 특별히 감정과 연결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의 감정은 어떻습니까? 하루에도 여러 번 달라집니다. 오전이 다르고 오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부정적인 먹구름이 오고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감정이 계속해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말이죠. 그럴 때 우리가 우리의 믿음도 흔들려야 할까요? 만약에 흔들린다면은 이 감정에 따라서 믿음이 흔들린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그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우리의 올라오는 감정에 의해서 자꾸 믿음이 흔들리는 이 문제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는 이 감정을 끌어올림으로써 믿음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좀 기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감정을 잘 조절해서 믿음의 좋은 쪽으로 만들어내려고 하죠. 그것은 굉장히 인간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양할 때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고 감정적인 음악을 들여오고 감정을 자극하는 악기들을 들여오려고 노력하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감정에 의해서 세우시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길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자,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입니다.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여기 분명한 것은 의인은 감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것은 우리 속에 올라오는 감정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 감정과 내 상황과 상관없이. 오늘 우리가 그 문제를 좀 깊이 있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까요? 왜냐하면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견고한 요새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피난처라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이 세상에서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내 상황이 불안하고 내 정서가 불안하고 내 감정이 불안하고 힘들 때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가서 숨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내 속에서 올라오는 감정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을 믿지 않고 감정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사람들은 이 감정에 의해서 끊임없이 흔들리게 되죠. 성경은 그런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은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돈을 믿고 돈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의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정의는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건데 그 믿음은 말씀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런 각도에서 오늘 본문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은 믿고 싶지만 느낌이 없다는 구실을 대며 흑암과 의심 가운데서 오랜 시간을 보낸다. 제가 성경을 공부하고 말씀을 나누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대답을 합니다. 어, 목사님, 오늘 나눈 말씀이 정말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아직 내가 그 말씀을 믿고 싶은 기분이 나질 않습니다. 느낌이 없습니다. 나는 그 느낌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분들의 문제가 뭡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이 하박국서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느낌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의 진리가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감정이 이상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와 사랑은 그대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내 느낌, 내 정서, 내 기분 다 항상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것에 의해서 끌려다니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 이 세상 모든 것이 불타서 없어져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은 그 생애가 안정적이 되고 그 사람들의 정서가 안정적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대해서 어떻게 느끼든지, 하나님께 가진 정서가 무엇이든지, 여러분의 상황이 무엇이든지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항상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믿을 때 우리 영혼 속에 평안이 생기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감정은 믿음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사랑으로 역사하여 영혼을 순결하게 하는 믿음은 충동과 다르다. 자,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 믿음은 무엇으로 역사하는 믿음이어야 된다 그랬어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을 충동해서 강권해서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것이 나를 자극하고 나를 밀고 나를 푸시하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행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사랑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사랑으로 시작하고 사랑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굳게 믿음으로, 곧 그분께서 이루실 수 있다고 굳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담대히 의지하는 것이다. 자, 믿음은 여기서 무엇이라고 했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굳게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되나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한 번 말씀하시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거짓 복음과 거짓 교리를 믿으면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착각이죠. 그건 감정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 정말 믿음이 되려면 그건 진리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정확하게 일치한 것을 내가 붙잡고 있을 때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성경을 여러분들 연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면서 정확하게 성경 위에 세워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열심히 믿는데 멸망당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이 믿는 것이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믿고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면서 멸망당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 영혼은 믿도록 훈련을 받을 수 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 말씀은 오직 의인은 감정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선언한다. 어, 성도 여러분, 여기 굉장히 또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도록 훈련해야 됩니다. 믿음도 훈련입니다. 믿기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 믿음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믿으십니까? 그럼 여러분의 믿음을 활용해서 훈련해야 됩니다. 믿음의 훈련이 무엇인가요? 어려운 사정 있을 때, 힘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통과하는 그것이 훈련입니다. 그 훈련을 받을 때 여러분의 믿음의 근육이 발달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자, 믿음의 훈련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힘들 때, 내 미래가 불확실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고 그 시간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훈련입니다. 믿음의 훈련. 성경 이야기를 보면 정말 이 믿음의 훈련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가서 치유받는 이야기가 나오죠. 믿음의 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일곱 번의 횟수를 채워가는 것입니다. 다섯 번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도 있었어요. 나아만 장군의 그 교만과 그의 명예로서는 그, 그 일곱 번이나 물속에 들락날락 한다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일곱 번 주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일곱 번을 채우면서 순종하고 믿음을 활용했을 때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음은 훈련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광야의 한적한 곳에 가서 시냇물 옆에 가서 있어라. 그럼 내가 까마귀가 너를, 내가 너를 먹을 것을 공급하겠다 했을 때 엘리야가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그럴 때 까마귀가 날라왔죠. 이것도 믿음의 훈련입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움직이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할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그 말씀을 붙잡고 떠났습니다. 믿음의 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외아들 이삭을 번제에 바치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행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훈련입니다. 믿음의 훈련을 할 때 우리의 감정은 항상 반대쪽으로 나가고 충돌하게 됩니다. 감정을 이기고 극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전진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을 착각하시면 안 돼요. 믿음은 항상 우리의 감정과 같이 가는 것이 아니에요. 많은 경우에 믿음은 우리의 감정과 충돌합니다. 믿음을 충돌하는데 왜 우리가 그, 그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가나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믿기 전에 내가 믿고자 하는 이것이 진리인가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에서 진리라는 것이 확인이 되면은 그다음부터 모든 것은 내 감정과 내 정서와 내 상황은 내려놓고 그 말씀만 의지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불신이나 믿음의 부족과 같은 모든 것을 던져버리자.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한 신뢰 생활을 시작하자. 자, 믿음에 의지하는 것을 왜 어린아이와 같다고 설명했을까요? 어른들은 믿음대로 못해요. 어른들은 다 자기 생각 갖고 판단합니다. 이 상황에선 동쪽으로 가는 것이 정답이에요. 이 상황에선 넓은 길로 가는 것이 정답처럼 보여요. 어른들은 대부분 그래요. 어, 그런데 어린아이는 어떻게 하냐면 상황을 판단하지 않고 부모에 의해서 부모의 뜻에 내 인생을, 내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나, 내 삶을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같이 단순하게 따라와라.
너희들 눈에는 지금 이게 불안한 것 같지만 앞에 홍해가 막혀 있는 것 같지만 내 말을 믿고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그러면 내가 책임져주고 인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활용하려면은 내 속에서 올라오는 감정, 내 눈에 보이는 상황을 믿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 보고 따라가야 홍해를 건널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하나님의 귀한 약속들을 의심함으로 예수께 불명예를 돌리지 않도록 하라. 그분께서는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당신을 믿기를 원하신다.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오기를 원할까요? 왜냐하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이런 것 저런 것 우리의 인생 속에 던져주면서 우리의 감정과 생각 속에 던져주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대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한 심령으로 너희 머릿속에 무엇이 떠오르든지 너희 눈앞에 무엇이 보이든지 그것을 의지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나를 문자로 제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오라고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좁은 길이고 그것이 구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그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결국 구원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삶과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정말 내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신뢰하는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순종을 조건으로 주어진 모든 약속을 주장하지만 그리스도의 일을 하지 않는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자, 이, 이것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두 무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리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순종을 조건으로 주어진 약속들을 주장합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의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믿음에 의해서는 영광을 받지 못한다. 그것은 가짜 믿음이다. 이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믿는 자에게 주어진 축복을 주장해요. 난 이런 축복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이런 약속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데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일을 하잖아요. 그리스도의 일이 뭔가요? 그것은 순종입니다. 봉사예요. 헌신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에요. 기회가 될 때마다 복음을 나눠주는 이런 하나님의 일은 하지 않으면서 입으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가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입으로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질 못할까요? 그것은 성령의 역사로 변화된 마음의 중심이 빠져버린 상태에서 내가 구원받기 위한 노력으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되새기는 것입니다.
성령의 깊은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혼 속에서. 자, 두 번째 부류. 두 번째 부류는 어떤 부류일까요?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두 번째 부류. 이 두 부류가 다 감정적인 신앙을 갖고 있다고 지금 말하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 부류, 어떤 감정적인 신앙인가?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지만, 자, 이것은 좋은 것이죠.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지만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그들을 위해 주신 약속들을 주장하는 고귀한 특권을 누리지 못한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지키려고 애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애쓰는 사람들 중에 많은 부분이 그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는 특권을 누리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들은 당신의 계명을 지켜야 그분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일들을 행하는 자들을 위한 것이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계명을 지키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지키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중요성을 인정하고 지키려고 애도 씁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계명을 지키는 그 선까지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소원은 있어요. 그러나 정확한 순종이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런 일들이 생길까요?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데 항상 부분적으로만 순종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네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바로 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지 않는 부분에 들어가면 순종이 되는데 내가 십자가를 져야만 하는 부분이 생기면 거기서 딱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볼 때 어떤 때는 굉장히 신실하고 충성스럽게 사는 것처럼 보는데 다른 일면이 나타날 땐 거기선 또 앞뒤가 딱 막혀버리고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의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말씀을 부인하고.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감정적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내 감정을 믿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내가 자꾸 골라서 먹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의해서요? 무엇을 기준으로? 내 감정과 내 느낌을 기준으로. 이런 신앙은 안전한 신앙이 아닙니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을 여러분들 좀 깊이 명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 쉼을 얻으시고 영혼의 평안과 감사와 충성하는 정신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채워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끊임없이 저희 육체 속에서, 저희의 본성 속에서 감정과 느낌과 부정적인 어두운 정서들이 올라옵니다. 또 이 세상 저희 밖에서부터 사탄은 여러 가지 물질이나 생활의 염려나 여러 가지로 우리의 느낌과 감정을 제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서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견고한 요새로 내 자신을 보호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를 날마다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믿음을 세우고 감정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세상에 가장 안정된 곳은 하나님의 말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본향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